어머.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는 거야.
음, 미끄럼틀 거꾸로 올라가지 않아요. 손님 이거 김치 쓰게 드릴까요? 돈탄 쓰게 드릴까요?
새로운 거 하나씩 나올 때마다 그거 따라하는 재미로 살아.
진짜요?
응.
이 언니가 그걸 갖고 있대요. 수지씨 모음 카테고리가 있대요. 언니 좀 보여줘요.
아, 진짜요?
나도 너무 궁금해.
아, 진짜요?
진짜 있어.
아, 진짜.
내가 그러니까 한 번씩 이게 우울할 때마다 내가 이제 그걸 보는 거야. 이수지 모음이라는 게 있잖니.
이수지 모음.
나는 그냥 물 못 먹어요. 나 뿌빼스 만나고부터는 얘만 마셔. 그러니까 붓기랑 독소랑 그냥 쫙 빠지는 거야.
스톱. 발로 차지 않아요, 제이미. 김재덕.
나머지 손은 정면을 향해 쭉 뻗습니다.
이제 우리 수영장이 좀 세부적으로 추가 요금 안내가 좀 있는데 오 센티미터부터는 오만 원.
네?
육 센티미터에 육만 원, 칠 센티미터 칠만 원, 팔만 원, 구만 원 이렇게 해가지고 십 센티미터에서 십만 원.
우리 딸이 그러더라고. 엄마 요즘 펜션 사장님 하셔. 막 이러더라고.
아, 아 맞아요.
펜션 사장님 어떻게 나 그 사실 그건 잘.
최근에요. 펜션 사장님이요?
응.
일단 다 드세요.
음.
에이, 경찰 씨 이거 좋아하니까 이거 드시고 추가 요금 삼천 원 붙어요.
네네네네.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는요 이제 고기가 들어갔다 하면 일단 오십만 원은 플러스 붙은 거예요. <laughs> 저희 시아버지가 하는 데서 직접 잡아온 것들.
오.
그러니까 이게 인력, 저희 인력비까지 해서 십오만 원 붙어서 육십오만 원?
육십오만 원.
네. 근데 좋은 고기 싸게 드시는 거예요. 네. 나 같이 저도 같이 먹어야 돼요, 옆에서.
어.
정말 눈탱이 치는 코너네.
응.
응, 완전히.
뭐 몇 개 오늘 티칭을 상담 실장님이나
어. 아, 내가 그래서 이수지 모음을 여기 갖고 있잖아.
상담 실장님 할 때 어떻게 표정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나는 그, 그것도, 그것도 그러고 얼굴이 막 번들번들하잖아.
어. 어.
그러니까.
아, 아 그거 오일 발라요.
뭐 바른 거야? 뭐 발라?
오일 메이크업 하고 나서 위에.
아, 정말?
예, 오일 바르고 이제 약간 화났을 때 눈썹 이렇게.
아. 음. 아. 어머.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는 거야.
어.
이렇게 이렇게.
어, 그거
지금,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는 거야. 진짜 우리 같은 거.
근데 처진다, 야, 우리는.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는 거야? 우리, 우리 여기다 테이프 붙여야 돼, 우리는 이제.
그게 아, 손 안 댔는데 되잖아.
어, 맞아요.
제이미 맘은 약간 약간
자,
어.
어, don't do that 하지 않아요.
영어를 썩. 어.
Don't do that, Jamie. 이렇게 빵 던지지 않아요. 빵 던지, 스탑. 제이미. 타인에게 상처 주는 행동 삼가해 주실 수 있어? 에, 뭐뭐 하지 않아요.
Don't do that 하지 않아요.
음.
음, 미끄럼틀 거꾸로 올라가지 않아요. 뭐 이렇게 했으면 예, 교양 있게.
교양 있게.
어.
그러니까 그게 참 관찰력이 필요해.
그러니까.
좋은 유전자야.
저희 엄마가 항상 말씀하셔요.
어.
네가 춤이 되는 건 내가 네 살 때부터 널 에어로빅에 데리고 다녔잖아.
저는 제 첫 춤이요, 선배님.
에, 에.
다른 친구들 막 이렇게 추잖아요.
에, 에.
근데 저는 <laughs> 네 살 때 이거부터 했어요. 그래서 이 배심이 이 배심
코어가 잡힌 거지.
그럼 에어로빅에서 이건 절대 안 빠지거든.
어, 이게 되는구나. 어.
그렇죠.
이거 이거 이거.
맞아요.
이거 해야 돼, 이거 해야 돼.
<laughs> 맞아요.
이거 해야 돼.
손이 이래요. 저희 엄마도 손이 이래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잖아.
맞아요. 진짜.
에어로빅에서는 그거 안 빠지거든.
그래서 엄마 항상 그거 말씀하세요.
어. 어.
조기 교육이었다.
아유, 어머님한테 너무 고마워해야 되겠다.
지금의 이수지를 만든 거지. 응.
맞아요.
그러니까.
여보세요. <laughs> 여보세요. 어. 나 지금 마켓 사고 뭐 사고 뭐 사지요.
언니, 언니, 언니 그런 거 하고 싶어서 어떻게 참았어?
어, 그러니까 나 그러니까 막 그런 거 하는 거야. 막 그래. 무슨 날은 무슨 날 당신 체력 테스트 하는 날. <laughs> 나 막 그러고 어, 나, 나 혼자 막 웃는 거야. 너무 잘하니까.
너무 잘하죠. 새로운 부캐를 만들어낸 게 린자오밍이 처음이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대중적인 사랑을 받은 게.
맞아요.
네, 여기 영등포구 여의도동 해피저축은행의 린자오밍입니다.
뭐야? 이름이 이상하잖아.
고객님 많이 놀라셨죠? 저도 이름 짓고 많이 놀랐습니다. 사실 처음에 이제 그쪽 사투리를 좀 따라해보자고 했던 거는 K방송에 공채 시험 앞두고 지하철 타고 가다가 이제 그쪽 분이 통화를 하시는데 이제 미용을 배우러 오셨나 봐요.
응. 응. 응.
응.
음.
아버지 내 그 기술만 배워가지고 갈 테니까 아무 걱정 마시오 이렇게 막 말씀하시는 거야. 아버지 내 그 기술만 배워가지고 갈 테니까 어, 전화하고 계셨어.
전화하는 거야?
이걸 안고
전화하고 계셨어. 저는 이제 맞은편에서 이렇게 보고 있었고. 근데 근데 그 짠함 속에서 아 맞아 이
응.
현실이지. 어.
공감대
응.
어, 어, 어.
말투가 그래서 제가 아 이게 공채 시험 볼 때 개인기를 뭘로 해야 되지? 계속 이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어, 어, 어.
그래서 아 저쪽 사투리를 쓰면 되겠다.
음.
사실 뭐 경상도, 전라도, 충청도는 많이 하셨으니까 그래서 저쪽으로 하자 했는데 저희 그 방송국 앞에 음.
그치, 그치, 그치.
분식점이 있어요.
응, 응.
김밥 파는 곳인데 거기 이모님이 또 한 분 계세요.
어, 어. 어, 그, 그런데
어.
근데 여기 이모님은 방송국 피디님들의 공감대가 있는 분이세요.
그런 그런 분들 많으시지. 음, 어.
근데 이분도 이 사투리를 쓰세요.
응.
그래서 이렇게 뭐 하면은 손님 이거 김치찌개 드릴까요? 돈타찌개 드릴까요? 이렇게 해요.
너무 똑같.
그러면 이분이 뭐 김치찌개 하면 점심시간 항상 바쁘니까 이거 돈타찌개 일 인분이요. 주문이 잘못 들어가. 김치찌개 주문했는데 돈태찌개로 들어가고.
어, 김치찌개 시켰는데
근데 이게 야, 너 이번에도 나 뭐 잘못 시켜 잘못 나왔어. 아 그냥 먹어봐. 이렇게 공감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앞에 이모님 식당 이모님 해보겠습니다 하고 했는데 이제 피디님 너무 웃기셨나 봐 그게.
터진 거지. 어.
그래서 사실 이 황해라는 코너는 저는 팀원에 없었어요.
어.
근데 이제 감독님께서 어, 이 코너 수지 한번 불러봐봐. 수지 시험 볼 때 이 말투 쓰지 않았니? 그러면 수지 넣어서 같이 한번 짜볼래?
음.
해서 홍인규 선배가 양보해가지고 예, 같이 해준
어.
어, 그래.
거예요.
내가 내 경험으로도 얘기하면은
언니가 원조지 사실.
그게 내가 순간 어, 어 저게 재밌다라고 느껴지는 게 있는데 그걸 내가 어디서 이렇게 살짝 해봐.
맞아요.
살짝 해봐.
맞아요.
그치?
<laughs> 맞아요.
그냥 무조건 하진 않아.
어, 그치, 맛보기로.
살짝 해봤는데 그쪽 사람들이 반응이 있어.
맞아요.
그러면 이게 재밌구나.
맞아요.
확신을 갖고.
라고 하면서 이제 그러면서 이제 그걸 봤던 사람이 또 다른 사람이 이렇게 오면 또 시켜. 아까 너 그거 해봤던 거 한번 해보라고.
맞아요. <laughs> 맞아요.
그러지?
맞아요. 한 이, 삼 인이 있는 곳에서 해보고 괜찮다면 십 인 정도 있는 데서 해보고 이십 인 정도 있는 데서 해보고
어, 어.
그러니까 그 사람들도 그 반응을 보는 거지.
웃긴다. 맞아요.
그치.
맞아요.
그래가지고 어 이거 재밌구나 해가지고 이제 코너에 집어넣어.
맞아요. 역시 맞아요.
그게 다 이게 단계야.
맞아요. 맞아, 맞아요.
음 그렇게.
그러니까 언니가 수지 씨가 하는 거를 이렇게 바로 따라하실 수
음. 그치, 그러니까.
아,
있는
어.
맞아요.
아니 근데 수지가 이런 성대모사도 잘하지만 연기를 잘해.
음.
에이, 아닙니다. 연기는 제가
내가 아, 잘한다는데 아닙니다. 그러면 나는 뭐가 돼.
<laughs> 후배를 잘 못 보는 선배님이 되나?
근데 우리 이게 사실 우리 코미디도
아.
그쵸, 연기죠.
연기잖아. 이거 이게 그리고 말을 재밌게 하는 것도 연기야.
음, 맞아, 맞아.
왜 같은 갈, 말을 해도 재밌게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재미없게 하는 사람이 있잖아.
네, 맞아요.
근데 이렇게 재밌게 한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그건 연기를 잘한다는 건데 그래서 드라마도 가끔 이렇게
에이그, 세상에.
그치.
나오고
맞아요.
드라마 하면 잘하던데.
그러잖아.
저는 나중에 이제 한 오십 대 정도가 되면 엄마 연기를 너무 해보고 싶어요.
음, 음. 어.
잘할 것 같아요.
지금도 연극 같은 거는 분장을 하면서 하면 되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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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채널에선 조금씩 아줌마 연기하면서
음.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근데 뭔가 웃기기도 한데 뭔가 감동도 주고 싶어요.
찡한.
네.
어. 나도 그런 연극을 꼭 한번 하고 싶어.
어. 맞아, 맞아요.
언제 수지하고 나랑 같이 할까?
음.
좋아요.
어, 좋겠다.
그러면 저희 사둔 하면 안 돼요, 선배님?
나는
어?
사둔.
한마디씩만 해볼까요, 그러면?
어, 좋아요.
이 밥상에서 만난 사돈이야.
어.
경상도 사돈이고 전라도 사돈이고.
어. 아, 근데, 근데 사돈이면 뭔가 기싸움 해야
아니 아니.
어, 괜찮아,
되잖아.
야 요즘은 안 그래.
괜찮아.
아, 요즘엔 안 그래.
응.
그럼.
아, 요즘엔 안 그래?
요즘은 뭐 친구처럼 지내고 그러니까.
옛날 얘기야.
아, 괜찮아.
응.
제가, 제가 딸 엄마 할까요? 아빠, 아니, 아들 엄마 할까요?
어들, 어떻게 해요? 이쪽이
어,
아들 엄마 시켜.
아들 엄마.
어,
아들 엄마.
여기 딸 엄마.
아들 엄마. 어, 딸 엄마.
딸 엄마.
응.
아들을 내가 뭐 키운다고 키웠는데 부족한 점이 좀 많아요.
아.
그래도 예, 예쁘게 좀 봐줬으면 좋겠어.
애가 이뻐요.
내 닮아 그렇지.
애가 이뻐요.
내 닮아 그렇지 마. 내 닮았어. 제가 앞으로 하나를 안 닮았어요.
아니 그래서 귀염성이 있어가지고 그냥 토실토실 해가지고 그냥
아.
아.
막 여기서 찌르면 여기서
야야야야야야야. 내가 어릴 때 그랬거든. 귀염성이 있어갖고 여기 찌르면 여기가 다.
그냥 아무쪼록 우리 딸도 아니 우리 딸도 뭐 어디 내놔도 뭐 얼굴 뭐 모자란다 소리.
아. 음.
하도 닮아가 그렇지. 쏙 빼닮았네.
걔도 좀 고쳤어요.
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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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쳤다 그렇지.
아, 그것까지는 알려줄 수 없고.
아, 그래. 아, 요새는 다 그래. 하나 둘씩 하더라.
아, 네.
아, 세 개 넘나 봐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다 한 군데 했구나.
음, 자.
아, 그 됐어, 됐어, 됐어.
그래. 나는 그래서 우리 딸이 나중에 들켜가지고 내가 그냥 곤란해할까 미리 내가 이렇게 자수하는 거예요.
어. 어. 아, 아, 낳았을 때. 아, 그럴 수 있죠.
네.
괜히 유전자 검사하면 안 되잖아.
아, 진짜 벌써 아 이게 대본 대본 하나 없이.
이야. 아니 이거 지금 즉흥 아니야. 그니까. 어, 야, 대단하다, 대단하다.
재밌다, 재밌다. 재밌어, 재밌어.
아, 정말 우리 연극하면 재밌겠다.
아, 대단하다.
어, 그래.
어, 재밌을 것 같다.
어, 진짜 꼭 하자.
어.
진짜로 재밌을 것 같아요.
어.
어, 진짜.
근데 여기 딸 엄마가 음. 그 아들 엄마를 너무 좋아하는 게 느껴져가지고
아, 맞아요.
느껴져, 느껴져.
맞아요.
사돈으로 만났는데 거의 팬심이 느껴져가지고.
맞아요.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